여러분, 해보셨지만 사랑을 억지로 붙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집에서 강아지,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계시죠? 내가 이뻐한다고 이뻐할 수 있어요? 없어요? 도망가겠다는 놈 끌어다 놓고 이쁘다고 막 이쁘다고 그러면 좋아합니까? 예? 싫어해요. 여러분, 사랑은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정말 많은 그리스도인, 왜 정말 많다고 얘기하냐면 제가 그랬거든요. 어떻게 살았냐면 하나님 사랑하려고 무지 노력했어요. 마치 도망가는 강아지 붙잡아 놓고 내가 너를 사랑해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 제가 붙잡아 놓고 하나님한테 십일조도 드리고 성경도 읽고 금식도 하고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사랑해요라고 정말 하나님을 쓰다, 쓰다듬고 있었다고요. 근데 사도 바울이 경험한 게 하나님하고는 그렇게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거를 이 순간에 깨닫습니다. 그리고 뭘 깨닫냐 하면 하나님하고 사랑하는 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내 것으로 내가 소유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내가 서로 함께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올랜도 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제가 정말 간절히 호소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토록 원하시는 천국에 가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되죠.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계시는 그곳이 천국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천국 가서 뭐 하실래요? 하나님을 지금부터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천국 가서 영원히 뭐 하실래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을 억지로 붙잡아 놓고 하나님 내가 사랑해요 하고 우리가 강아지 쓰다듬는 것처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신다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사랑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요, 서로 주고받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걸 깨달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까 읽었죠? 형제들아, 나는 내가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이 있는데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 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직 붙들지 않았대요.
아직 붙들지 않았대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끝내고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러면 사도 바울은요, 아직 붙잡은 게 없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은 것들을 이루어 놓았어요. 개척한 교회가 몇 개입니까? 수많은 교회를 개척한 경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 사복음서가 먼저 기록됐을까요? 사도 바울의 편지서가 먼저 기록됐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건 뭐가 먼저 기록됐다는 거예요? 편지서가 먼저 기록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구약 성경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체계적으로 설명한 건 제자들입니까? 사도 바울입니까? 사도 바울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복음의 교리를 정리한 지력도 누가 있어요? 사도 바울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에 보면 할례 무할례 논쟁 때문에 사도 베드로가 무할례자들하고 같이 밥을 먹었어요. 왜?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할례 받은 사람들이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가 슬그머니 꽁무니를 빼고 도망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밥 먹던 무할례 사람들이 얼마나 무안하겠어요. 그래갖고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를 공개적으로 꾸짖는 담력이 있던 사람이에요. 경력도 화려하죠. 지력도 대단하죠. 담력도 있죠. 근데 그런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나는 아직 잡은 게 없대요. 어마어마하게 쌓아 올렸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 쌓아 올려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고 무엇인가를 이룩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을 만나보니까, 스데반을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의 부활에 참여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시작하는 마음으로 살고 싶다는 거예요. 쌓아 올라가는 신앙이 아니라 매일 매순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싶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쭤볼게요. 쌓아 올린, 내가 많은 것들을 소유한 것 때문에 사는 사람이 행복할까요? 아니면 지금 여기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이 행복할까요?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누리며 살고 싶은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경력 따지더라고요.
내가 예수 믿은 지 몇 년이 됐는데, 여러분 몇 년 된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 몇 년 된 게 중요한 이유는 지금 내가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느냐 때문에 중요해지는 거예요. 몇 년 믿은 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 여러분과 저는 이 순간에 살고 있습니다. 맞죠? 과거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없나요? 제가 이 지금이라고 말하는 이 순간은 지나가면 이제 더 이상 바꿀 수 없어요. 그리고 앞으로 올 시간을 땡겨서 사는데, 여러분 앞으로 올 시간을 땡겨서 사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왜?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한테 제일 중요한 순간은 언제냐면 지금 이 순간이에요. 여기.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게 정말 소중한 게 지금 이 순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들리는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들려서 살려면 내가 누구에게 끊임없이 가야 돼요. 내가 붙잡고 있는 것 다 놓고 예수님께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뒤에 있는 것을 잊겠다는 건 과거의 것, 내가 소유한 것을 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뒤에 있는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여러분과 저는 다 그렇게 살아요. 왜? 세상이 그렇게 살거든요. 어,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 제가 볼 때 이렇게 뭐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면 안 틀릴 수도 있으니까 구십구 퍼센트는 어떤 분들이냐면 조금이라도 옆에 있는 사람보다 내가 더 잘하는 게 있으면 잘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키 가지고 따질 때 일 센티미터 가지고 크냐 작으냐 합니까, 안 합니까? 친구들끼리. 근데 여러분 그 일 센티미터가 키를 재는 그 두 당사자에게는 되게 중요하겠지만 일 미터만 떨어져서 보면 차이가 나요, 안 나요? 제가 삼육대학 뒤에 가면 불암산 있어요. 불암산 꼭대, 꼭대기에 올라가서 큰 집과 작은 집을 비교했더니 큰 집과 작은 집의 차이가 별로 나지 않더라고요. 고층 빌딩에 올라가서 큰 차하고 작은 차를 보면요, 조금 차이는 있지만 그렇게 차이가 없습니다. 여러분 있죠? 여러분과 제가 지난날의 성공만 생각하고 살아가면 우쭐해져요.
그리고 지난날의 실패만 생각해지면 하면 우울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쭐하다가 우울하다가 우쭐하다가 우울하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왜? 뭘 생각하고 살면? 지난 일만 생각하고 살면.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뒤에 있는 것에 집착하면 어떻게 되냐면 옛날에 어제 했으니까 오늘도 그럴 거라고 타성해졌고요, 나태하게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심지어 어떻게 될 수 있냐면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인도하실 거야. 하나님을 내 상자 안에 가두어요. 여러분, 제가 요즘 성경을 공부하면서 이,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신 거지만 저는 최근에 깨달은 게 뭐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과정은 시대 시대마다 사람마다 때마다 경우마다 다 달라요. 우리는 노아 시대에 방주가 있었으니까 마지막에도 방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노아 시대는 방주였지만 우리 시대는 뭐가 있을지 몰라요. 그리고 여러분, 만약에 만약에 노아 시대에 물로 멸망하니까 방주가 있어서 살았다면 앞으로는 불로 멸망, 멸망할 건데 방주가 있으면 더 잘 타겠죠. 방주 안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 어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것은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오늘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만들어야 의미가 있는 것이지, 어제 하나님이 이 길로 인도하셨으니까 오늘도 이 길로 인도하실 거야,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은 오늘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사도 바울이 오늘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뒤에 있는 것 잊어버리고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겠다고 결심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저 어젯밤에 밤에 잠이 잘 안 왔어요. 익히 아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어, 하나님 신뢰해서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거래. 이 얘기 처음 들으신 분 계세요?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저께는 저, 저에게 이 말씀이 얼마나 크게 들려오는지, 어제까지 살았던 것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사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거 다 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그 앞에 있는 그 표대가 뭐냐 하면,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너무 창피하지만 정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결정을, 어떤 결정을 할 때 결정의 기준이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요? 뭐 해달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제 소원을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하나님의 뜻이 무, 무엇인지를 묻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잘 분석해 보세요. 하나님 어떻게 하는 게 저한테 이득이 돼요? 아니면 그 물어보면 그래도 다행이에요. 물어보지도 않고 하나님 제가 볼 때는 동쪽으로 하는 게 이득이 될 것 같으니까 여기에 인쳐 주십시오라고 기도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냐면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 표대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위에서 부르신 상이라는 거예요. 되게 복잡하죠? 하나님이 상을 주시는데 누구 안에서 주신대요? 예수님 안에서 주신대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상이 뭡니까? 여러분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상이 뭐예요? 뭘 원하십니까? 자, 제가 그냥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상이 뭐냐면 하나님 옆자리에 앉혀주는 거예요. 그거보다 큰 거 없어요. 맞죠? 여러분 하나님한테 뭘 원하시겠어요? 자, 제가 이 말 옛날에 이 말씀 드리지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도깨비가 와서 여러분들한테 도깨비 방망이를 휘두르면 모든 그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다 얻을 수 있는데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하면 뭘 달라고 하셔야 돼요? 도깨비 방망이. 그렇죠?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상을 주시겠다 그러면 뭘 달라고 그래야 돼요? 하나님 옆자리. 그거보다 큰 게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될 수도 없어요. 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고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될 수는 없지만 하나님 옆자리에 앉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이제 에베소에서 공부하는데 사도 바울이 이제 그 얘기를 해요. 창세 전에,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택하셨냐? 우리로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도록 하시겠다는데, 여러분 이 복잡한 얘기 쉽게 하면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회복시키셔서 하나님 옆자리에 앉히시겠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시시한 거 달라고 안 해요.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을 달라고 얘기를 했고 그걸 향해서 달려갔는데, 여러분 그걸 하려면 뭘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에 내가 붙잡혀야 그것을 할 수 있다는 걸 알아요.
여러분, 사랑은요. 자, 이제 이제 아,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원하시는 게 영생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사랑하고 살아가는 것입니까? 어떤 걸 원하십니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천국 가서 영생 얻는 것을 원하신다면 하나님이 천국 가서 영생을 주시겠지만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또 똑같은 죄악 세상이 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과 사랑하는 삶을 원하시면 여러분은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이니까 하나님과 영원히 사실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는 자꾸 어떤 착각을 하냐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소유할 수 있고 붙잡을 수 있다라고 착각해요. 여러분, 어떠한 사람도 사랑을 붙잡을 수 없어요. 사랑은 붙잡는 게 아니고요, 그 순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사랑하는 거라면 여러분, 내가 뭔가를 소유하고 쌓아 올리는 게 아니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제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어젯밤에 정말 멘붕이 왔다니까요. 쌓아 올린 것 소용없다는 거예요. 왜? 지금 이 순간 하나님하고 사랑하고 사는 게 더 중요하니까. 물론 이제까지 쌓아온 것들 때문에 도움은 될지 몰라도 지금 이 순간 하나님하고 사랑하는 게 진짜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사랑의 주도권은 근데 내게 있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있어요? 하나님한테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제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그게 사도 바울이 유일하게 관심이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에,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으려고 달려가다가 아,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히는 거구나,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히는 사람이 됩니다. 저 임선일 집사님, 이 뒤에 이거 혹시 화면 전환 되나요? 안 돼요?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 제가 여쭤볼게요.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으시니까 이게 더 쉽겠네. 아니면 뭐 옛날에 연애할 때 기억 한번 해보세요. 사랑하는 연인들에게는 어제의 사랑이 더 중요합니까? 오늘 지금 하는 사랑이 더 중요합니까?
지금이죠. 여러분, 하나님과 정말 사랑하고 사신다면 제일 중요한 순간은 언제냐면 지금 여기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뒤에 있는 것 다 잊어버리고 내가 이제까지 소유했던 것, 쌓아올린 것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 지금 이 순간 하나님과 사랑하고 사니까. 어제 받은 사랑이 아니고요, 오늘 받은 사랑이어야 합니다. 사랑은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에요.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러면 이게 뭔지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고 떠날 거야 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제자들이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충격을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아니, 끝까지 예수님 따라왔는데. 그래갖고 베드로가 뭐라고 그러냐면, 선생님, 이 사람들은 다 버릴지 몰라도 누구는 나는 <laughs> 절대로 내 목숨을 바쳐서라도 선생님 떠나지 않습니다라고 장담했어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야, 오늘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 세 번 부인할 거야. 그랬더니 베드로가 장담을 했겠죠. 그리고 예수님하고 기도하러 갔다가 예수님이 잡혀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다 도망가고 예수님 끝까지 따라갔던 제자가 둘이에요. 요한과 베드로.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래도 끝까지 쫓아가서 살펴보다가 누구 사이에 꼈냐 하면 예수님 잡아다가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사이에 꼈어요. 은근슬쩍. 그랬더니 그 어떤 여자 계집애가 어, 당신도 예수님 옆에 있는 거 내가 봤다고. 근데 그 순간에 베드로가 예수님 제자라고 말, 말하는 게 정말 이상했죠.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 욕하고 저주하고 부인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그렇게 세 번 하고 났을 때 닭이 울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눈을 누구에게 돌렸을까요? 닭이 우니까 예수님께 돌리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재판받다가 닭 우는 소리를 듣고 누구를 쳐다봐요? 베드로. 여러분, 그럼 여러분 같으면 눈으로 뭐라고 말했겠어요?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얘기했잖아. 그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여러분, 그게 아니고 예수님이 내가 그럴 줄 알고 얘기했잖아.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를 용서한다라고 눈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나가서 통곡해요.
뭔가 마음으로 느끼는 게 있었겠죠. 그 다음에 예수님 부활하십니다. 베드로가 제자들하고 갈릴리 바다 가서 고기를 잡아요. 그날 밤에도 한 마리도 못 잡습니다. 근데 아침에 웬 사람이 오른쪽에 그물을 던지래요. 던졌더니 고기가 가득 잡혀요. 요한이 어? 예수님이다! 그러면 베드로가 이제 고기 잡은 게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께 쫓아갑니다. 성경에는 헤엄쳐서 갔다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하고 무슨 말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어색하겠어요. 그러니까 마음은 있는데 얼마나 어색하겠어요. 밥 다 먹고 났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 이 사람들보다 나 더 사랑하지? 너무 짓궂지 않아요? 근데 왜 물어봐요? 예수님이 아직도 베드로를 사랑하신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베드로도 공개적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고백, 예수님께 사랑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한다고 얘기했던 베드로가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하는 것 주님 아시잖아요. 이제 베드로의 사랑은 전적으로 누구한테 있어요? 예수님께 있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 사랑하면 내 어린 양을 먹여. 그게 나를 사랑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에 붙잡히는 것, 그 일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겠다고 그랬고요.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다는 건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잡히겠다는 거고요. 어제를 사는 것도 아니고 내일을 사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순간 예수님하고 사랑하겠다고, 사랑하고 살겠다는 거고요. 지금 이 순간 예수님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나만 사랑하지 않고요, 예수님이 사랑하는 그 사람들 사랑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사도, 사도 베드로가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의미가 없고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진짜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정말 예수를 믿고 예수를 사랑하고 산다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지금 이 순간 예수의 사랑에 붙잡혀서 사셔야 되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 사랑하고 사셔야 돼요.
그게 사도 바울이 달려가겠다고 고백했던 고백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오늘 말씀을 줄이면서 정말 여러분들에게 호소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정말 여러분 깊이 잠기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에 사로잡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아니, 우리 집 강아지도 안 잡히는데 예수님이 나한테 잡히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이 사도 바울에게 오신 것처럼, 베드로에게 오신 것처럼 여러분과 제게 매일 아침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세요. 그 사랑 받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만 받지 말고 사랑받은 대로 조금만 나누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오렌지를 비틀면 뭐가 나와요? 오렌지 즙이 나오죠. 레몬을 비틀면 뭐가 나와요? 레몬 즙이 나오죠. 그리스도인을 비틀면 뭐가 나와야 돼요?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나와야 돼요. 근데 비틀었는데 엉뚱한 게 나오면 아직 뭐가 안 찬 거예요. <laughs> 매일 아침 채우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 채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성경 읽고 기도하실 때 머리만 채우시면 이제 짜면 뭐가 나오냐면 머리에 들은 지식이 나와요. 지식은 사람을 다치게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과 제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채웠다면 짜면 뭐가 나와요? 사랑이 나옵니다. 그게 정말 할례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약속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건 예수 믿고 끝나는 게 아니고 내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차서 옆에 있는 사람이 쿡 찌르면 뭐가 나와야 돼요? 사랑이 나와야 돼요. 여러분, 사랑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 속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십시오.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툭 치면 하나님의 사랑이 나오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다시 사도 바울이 했던 말씀 읽겠습니다. 이미 내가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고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갑니다. 뒤에 있는 것 잊어버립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사랑하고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 정말 잘하셨어요. 그것 때문에 오늘을 더 많이 사랑하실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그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찬 우리 올랜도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